안녕하세요. 집토끼입니다. 오늘은 블럭의 색깔을 바꿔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홈에서 블럭이라고 돼 있는 거를 가지고 오시려면 파트에서 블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블럭을 선택하시고 나면요, 색깔을 지정하실 수 있을 건데요. 마우스를 잡으시고 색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내가 원하는 색깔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들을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블럭 색상들을 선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블럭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어 그러면 왜요? 이렇게 아까 했던 부분에 그대로 색깔이 지정되기 때문에 또 한번 바꿔주셔야 되겠죠. 하나 누르셔서 마음에 드신 색깔로 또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스튜디오의 블럭 색깔을 바꿔보는 부-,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